마녀 위니가.
저런 거 말하는 거예요?
마녀 위니가 나타났어. 가만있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자, 한번 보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마녀 위니. 이 책은 코키폴이 그림을 그리고 벨버리 토머스라는 작가가 글을 쓰셨대. 이 책을 우리나라 김중철 선생님이 우리나라 말로 옮겨주셨어. 이 책을 만든 집은 비룡소라는 출판사에서 만들었어. 자, 수리수리 마수리 얍! 마녀 위니는 숲속 까만 집에서 살았어요. 밖도 까맣고 안도 까만 집이었어요. 깔개도 까맣고 의자도 까맸어요. 침대도 까맣고 담요도 까맣고 이불도 까맸어요. 오, 목욕통까지도 까맸어요. 마녀 위니는 까만 집에서 고양이 윌버하고 같이 살았어요. 윌버도 까맸어요. 그런데 윌버가 까만색인 게 말썽이었어요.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뜨고 의자에 앉아 있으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윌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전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윌버를 깔고 앉기도 했지요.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뜨고 깔개 위에 앉아 있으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윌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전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윌버에게 발이 걸려 넘어지기도 했어요.
고양이 윌버에게 걸려 심하게 넘어진 어느 날 마녀 위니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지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한번 휘두르면서 주문을 외웠어요. 다 같이 수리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이야! 그러자 윌버는 더 이상 까만 고양이가 아니었어요. 윌버는 연두색 고양이가 되었어요. 이제 고양이 윌버가 의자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지요. 고양이 윌버가 마룻바닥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고양이 윌버가 침대에서 자는 것까지도 마녀 위니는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윌버는 침대에서 자면 안 되었어요. 그래서 마녀 위니는 고양이 윌버를 밖으로 내보냈지요. 바깥 풀밭으로요. 마녀 위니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다가 그만 고양이 윌버에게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세 번이나 공중제비를 돌고는 장미 덩굴 속에 처박혔어요. 고양이 윌버가 풀밭에 앉아있으면 두 눈을 크게 뜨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없었어요. 이번에는 마녀 위니가 몹시 화가 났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5번 휘두르면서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야. 그러자 고양이 윌버는 머리는 빨강, 몸은 노랑, 꼬리는 분홍, 수염은 파랑, 다리는 보라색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두 눈만은 여전히 초록빛이었지요. 이제 고양이 윌버가 의자에 앉아있거나 깔개 위에 누워있거나 풀밭에서 놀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고양이 윌버가 아주 큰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도 볼 수 있었지요. 고양이 윌버는 아주 큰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 숨었어요. 윌버는 우스꽝스럽게 보였고 자기도 우스꽝스럽다는 걸 알았지요. 새들도 윌버를 보고는 깔깔 웃었어요.
고양이 윌버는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밤까지 나무 꼭대기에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에도 고양이 윌버는 나무에서 내려오지 않았어요. 마녀 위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위니는 윌버가 좋았기 때문에 윌버가 슬퍼하는 게 싫었어요. 이때 마녀 위니에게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요. 위니가 요술 지팡이를 휘두르면서 수리수리 마수리야 하고 주문을 외우자 윌버는 다시 까만 고양이가 되었어요. 윌버는 미야오 하고 나무에서 내려왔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다시 휘둘렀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수리수리 마수리야, 수리수리 마수리야. 이제 까만 집은 없어지고 빨간 지붕에 빨간 문이 달린 노란 집이 생겼어요. 의자들은 하얗고 방석들은 흰 바탕에 빨간 줄무늬가 있었어요. 깔개는 분홍색 장미 무늬가 있는 초록색이었지요. 침대는 파란색, 이불은 흰색과 분홍색, 담요는 분홍색이었어요. 목욕통은 눈이 부실 만큼 새하였어요. 이제는 고양이 윌버가 어디에 있든 마녀 위니는 윌버를 알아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하면서 우리도 다 같이 한번 주문 한번 외워볼까? 수리수리 마수리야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시작! 수리수리 마수리야! 어? 무슨 일이 벌어졌어? 와, 아유, 드디어 환해졌어. 환해지니까 봐. 옆에 있는 친구 얼굴도 자세히 볼 수가 있고, 저쪽 뒤쪽에 있는 선생님 얼굴도 볼 수가 있고, 어? 수리수리 마수리야. 하고서 환해지면서 누가 나타났어? 누가 나타났어? 그게 누구일까? 괴물이 나타났나? 어? 저기 안경 낀 괴물이 저기 있다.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괴물. 아까 전에 까까똥꼬 그 저기 했던 아저씨였어? 그 아저씨가 괴물인가 봐. 저거 봐. 괴물처럼 나타났어. 와, 어떡하지? 우리 어떡하지? 우리 어떡하지?
몰라요.
우리 마법 한번 더 부려볼까? 마술 한번 더 한번 해볼까? 수리수리 마술이야 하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해보자. 다 같이 시작! 수리수리 수리수리 마술이야!